사랑하는 사당중앙교회 믿음의 가족 여러분, 매일 감사 예배를 주님 앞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찬송 이백팔십구 장 다 함께 찬양드리겠습니다. 주 예수 내 맘에 들어와 계신 후 변하여 새 사람 되고 내가 늘 바라던 참빛을 찾음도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물밀듯 내 맘에 기쁨이 넘침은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주 예수 내 맘에 들어와 계신 후 망령된 행실을 끊고 머리털보다 더 더 많던 내 죄가 눈보다 더 이어졌네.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물밀듯 내 맘에 기쁨이 넘침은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내 맘에 소망을 든든히 가짐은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의심의 구름이 사라져버림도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물밀듯 내 맘에 기쁨이 넘침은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 가다가 밝은 빛 홀연히 비쳐 저 멀리 하늘문 환하게 보임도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물밀듯 내 맘에 기쁨이 넘침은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내가 저 천성에 올라가 살기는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천성에 올라가 주님을 뵈리니 그 기쁨 비길 데 없네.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물밀듯 내 맘에 기쁨이 넘침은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아멘. 예, 이 시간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오늘도 이 새벽을 깨워주시고 아버지 앞에 나와 찬송과 영광을 주님께 올려드리오니 받아 주시옵소서. 또한 주 앞에 선 주의 자녀들마다 주님 하늘문을 여시고 주의 은혜로 띠떼어 주셔서 흔들림 없이 주 의지하며 날마다 승리하는 주의 거룩한 자녀 되게 하시옵소서. 주께서 영원한 생명으로 늘 함께 하심 믿고 거룩하신 우리 구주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했나이다. 아멘.
예, 오늘은 사도행전 십일 장 이십오 절로 이십육 절의 말씀을 가지고 나보다 남을 낫게 여기는 신비라라고 한 말씀의 제목으로 말씀을 함께 나눠보고자 합니다. 어제 우리가 말씀을 안디옥 교회에 대해서 말씀 나눴죠. 안디옥 교회의 시작은 누가 시작했느냐라고 말하면 무명의 그리스도인들이 안디옥 교회를 시작했다라고 우리가 함께 나눴죠. 그런데 여기에 누가 보내졌느냐라고 말하면 예루살렘 교회에서 바나바, 위로의 아들, 이 바나바가 파송되었는데, 바나바가 온 이유는, 어, 처음 그가 온 이유는 어, 감시자로서 이 안디옥 교회를 바라보기 위해서 바라보았는데, 그런데 바나바가 어떠한 눈으로 바라보았습니까? 감시자의 눈으로 바라보았습니까? 아니면 은혜의 눈으로 바라보았습니까? 은혜의 눈으로 바라보기 시작하자 안디옥 교회가 폭발적으로 부흥했다라고 하는 말씀을 함께 우리가 말씀을 나눴죠. 오늘, 어, 이 정점에 선 안디옥 교회, 이 정점에 선 안디옥 교회의 수장이 누구냐고 말하면 바나바가 지금 이 안디옥 교회 정점에 서 있는 이 바나바예요. 근데 바나바의 참 아름다운 점이 있다면, 여러분, 정점에 서 있는 사람들은 자기 왕국을 꾸미려 하잖아요. 권력과 힘이 있다면 사람들은 누구나 다 자기만의 세상, 자기만의 리그를 꿈꿔요. 모든 독재자들이 결국 어떻습니까? 자기 세상을 꿈꾸다가 다 정말 흔들리고 무너지는 것처럼. 그런데 모든 사람들은 다 어떠하냐고 말하면 힘과 권력이 집중되면 자기만의 세상을 꿈꾸는 것이 일반적인 모습인데, 바나바는 어떠하죠? 제가 오늘 본문의 말씀 보면 정점에선 바오, 아, 이 바나바가 아, 정말 자기의 연약함을 알고 어디로 가느냐로 말하면 이십오 절의 말씀 보면 이와 같은 말씀이 있는데 한번 이십오 절 같이 말씀 볼게요. 시작. 바나바가 사울을 찾으러 다소로 가서, 이 보면 바나바가 어, 어디로 가냐면 다소로 가요. 다소로 가는 이유는 무엇이냐면 바울을 찾기 위하여, 아, 죄송합니다. 사울을 찾기 위하여, 사울을 찾기 위하여 음, 이 바나바가 다소로 가죠. 다소라라고 한 지역은 안디옥에서부터 한 백육십 킬로미터 떨어진 먼 지역이에요. 그런데 이 먼 지역을 삼조, 삼고 초역 끝에 바나바가 사울을 모시고 안디옥으로 오게 되어집니다. 바나바는 무엇을 알았냐면, 나는 은혜의 눈을 가지고 있어서 사람들을 격려하고 위로하는 힘은 있지만 그러나 나에게 말씀을 전하는, 그리고 또한 말씀을 선포하는 이와 같은 능력은 내가 부족하기에 이 사울이라라고 하는 사람, 사울이라라고 하는 인물을 이 안디옥 교회 말씀 사역자로 세우시기 하여, 동역자로 세우기 하여 이와 같이 다소에 가서 사울을 지금 찾아 지금 안디옥까지 불러오고 있는 이 바나바의 모습을 우리가 잘 알고 있지 않습니까? 근데 사울이 왜 다소에 있느냐로 말하면, 사울이 예수를 영접하고 난 다음에 회심하고 나서 저가 이제 예루살렘 교회 인사는 나눴지만 저의 전력이 화려했죠. 저의 전력이 무엇입니까? 스데반 선자를 죽이는 데에 증인이 되었고, 그리고 또한 많은 그리스도인들을 박해하는 데에 앞장섰던 이 사울을 초대 기독교, 특별히 지도자들은 의심하고 아직 믿지 못했어요. 사울이 저러다가 또 많은 그리스도인들을 해하면 어떻게 할까라고 한 두려움으로 말미암아 예루살렘 지도자들은 이 사울을 어떠하냐면 너의 고향 다소로 내려가서 거기서 있으라라고 이와 같이 명하게 되어지고, 사울은 다소에서 이제 예루살렘 지도자, 이 예루살렘 사도들의 명을 받들어 다소에 잊혀진 이와 같은 존재로 지금 사울이 있는 중 아니겠습니까? 사울은 다소에 있을 때 어떠한 존재였냐면 잊혀진 존재였어요. 사람들의 기억 속에서 사라진 존재가 사울이라라고 한 존재였는데, 이 안디옥의 이 바나바는 사울이 말씀 전하는 그 능력을 그가 잘 알고 있었기에 안디옥 교회에 초대하게 되어지고, 저가 삼고 칠역 끝에 안디옥, 어, 다소까지 찾아가 안디옥의 동역자로 이와 같이 세우는 모습을 우리에게 잘 이야기해 주고 있는 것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읽어볼 수 있지 않습니까? 어, 사도행전 구 장의 말씀 한번 같이 말씀 볼게요. 사도행전 구 장 삼십 절의 말씀입니다. 시작. 형제들이 알고 그를 가이사랴로 데리고 내려가서 다소로 보내니라. 아멘. 바로 이것이 어, 이 사울을 이제 그 예루살렘 사도들은 저의 전력을 문제 삼아 이제 고향 다소로, 어, 이 사울의 고향인 다소로 내려보내게 되어지죠. 그래서 다, 이 다소에서 잊혀졌던 사울이 바나바에 의해서 다시 안디옥 교회에 이와 같이 말씀을 전하는 사역자로 부름받게 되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어, 이 모습은 동역의 이 비밀을, 동역의 이 신비를 우리에게 이야기해 주는데, 디트리히 본회퍼라라고 하는 독일의 아, 목회자가 있어요. 어, 이분은 성도의 신앙생활이라라고 하는, 어, 이 공동생활이라라고 하는 책을 통해서 어, 이 그리스도인들의 공동체는 어떠한 곳이냐라고 말하면, 그리스도인의 공동체는 어, 이제 그 이, 어, 어, 타, 어, 이 타자 없는 그리스도인은 없다라고 이와 같이 이야기해요.
그리스도의 공동체를 이루기 위해서 나와 다른 그리스도인이 필요하다라고 한 이야기죠. 무슨 말인고 하니, 어, 어, 이 다른 그리스도인이 갖고 있는, 다른 그리스도인이 갖고 있는, 어, 정말 영적인 건강함이 내 안에 함께 묶여져 나갈 때 아름다운 믿음의 공동체를 이룬다라고 하는 것이죠. 안, 어, 안디옥 교회의 어, 이 바나바는 결국 무엇이죠? 섬김과 나눔과 위로와 그리고 또한 축복은 잘하였지만 말씀이라라고 하는 바로 이와 같은 카테고리가 함께 묶여지기 시작할 때 어떠하냐로 말하면 더욱더 빛이 남을 바나바는 알았기에 자기의, 자기에게 부족한 이 점을 누구를 통해서, 바나바를 통해서 안디옥 교회에 공급하고 있는 바로 이와 같은 바나바의 모습을 우리에게 잘 이야기해 주고 있죠. 오늘 사람들마다 다 강점도 있지만 또한 내가 가지지 못한 부분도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이런 것들을 서로 자꾸 보완해 나가는 거예요. 이때 교회 공동체가 어떠해지냐면 점점 아름답게 변화되어지는 귀한 믿음의 공동체로 변화되어지는 것 아니겠습니까? 비록 바나바는 알았어요. 무엇을 아냐면 지금까지 집중적인 스포트라이트는 다 누굴 향했죠? 바나바를 향했어요. 그런데 사울을 데리고 오면 그 스포트라이트가 이제 누구에게로? 사울에게로 쏠린다라는 것을 바나바는 알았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나바는 어땠습니까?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라라고 한다면 나보다 남을 더 귀히 여기는 그 마음을 가지고 마치 예수님의 사랑, 어, 예수님의 그 마음 아니겠습니까? 나를, 나, 남을 나보다 더 존귀 여기는 바로 이 마음을 가지고 정말 저가 헌신하며 나갈 때 마침내 생명의 역사함이 함께했던 것처럼 바나바도 마치 주님의 마음을 가지고 정말 남을 나보다 더 낫게 여기는 마음으로 함께 나갈 때 안디옥 교회에 어떠한 역사가 이루어지냐 말하면 이십육 절에 보면 이와 같은 말씀이 있죠. 이십육 절 한번 같이 말씀 볼게요. 시작.
안디옥에
모여 있어 큰 무리를 가르쳤고 제자들이 안디옥에 비로소 그리스도인이라 일컬음을 받게 되었더라. 아멘. 이 보면 바나, 바나바가 사울을 데리고 오자 안디옥 교회가 더 크게 부흥하게 되어지고 큰 무리를 가르치게 되어지고, 그리고 또한 세상 사람들이 안디옥 교회를 보면서 뭐라고 이야기하면 야, 저기 그리스도인이야 라고 이야기했대요. 여기서 크리스찬이라 라고 하는 이 그리스도인이라는 어떠한 의미냐면 작은 예수들, 다시 말해서 예수님과 같은 이와 같은 사람들이라 라고 하는 의미 아니겠습니까?
어, 어, 이 안디옥 교회라고 여러분 다 동일한 사람들이 있는 것 아니잖아요. 부자, 가난한 사람, 남자, 여자, 유대인, 헬라인, 그리고 또한 가진 자, 못 가진 자, 정말 수많은 많은 사람들이 모여 있었는데 그 모습 보니까 얼마나 아름다웠던지, 정말 이 권력이 있든 없든 그리고 또한 남자든 여자든 모든 사람들이 함께 힘을 합해 나가는 모습 보면서 마치 작은 예수 같다라고 하는 그 이름을 세상 사람들이 비춰주고 있는 바로 이와 같은 모습을 안디옥 교회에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잖아요. 어쩌면 오늘 우리 시대는 지금 안디옥 교회를 다시 꿈꾸는 이와 같은 세상이 된 것 같아요. 교회 안에 여러분 많은 사람들이 서로 정말 힘을 합하고 함께 이와 같이 정말 서로를 위하여 축복하는 이와 같은 세계를 다시 한번 우리가 꿈꾸며 만들어갈 이와 같은 시간이라 말씀드리지 않겠습니까? 오늘 여러분을 통하여 바나바와 같이 정말 다른 사람의 어, 정말 아름다움을 끊임없이 우리가 함께 모아나가는 가운데 아름다운 믿음의 공동체 크리스천들이 모여있는 아름다운 교회로 만들어 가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길 바라면서 오늘 주께서 우리에게 보이신 이 놀라운 신앙의 신비 가운데 저와 여러분들이 함께 나아가실 수 있기를 다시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사랑의 주님, 오늘 말씀의 신비를 우리에게 알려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주여, 아름다운 믿음의 공동체란 이제 서로 아버지 나보다 남을 낫게 여기는 이와 같은 마음에서부터 시작됨을 우리가 알았사오니 주여, 오늘 사당중앙교회를 통하여 이 놀라운 역사를 일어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나이다. 아멘. 오늘도 주님의 큰 역사하심이 여러분 삶 속에 함께 하시기를 다시 한번 기도하겠습니다.